좆됐다, 씨.
차가 가네.
사격 누구니?
잘 터지겠네.
바람방, 물방.
나 잠깐만.
오케이, 나머지 앞으로 다 와요, 그냥.
취하면 올라간다. 이거.
2번 가요, 2번 가요, 이거. 2번 버리고.
클릭.
잠깐만, 천동 화면 멈춰 있어.
잠깐만. 사격 위에 있어. 5번 가.
일단.
5번 가요, 5번 가요.
와, 돌자.
5번 버리고 다시 2, 다시 2.
땅이다.
넘어졌고. 나 땅. 지금 덜 찍었다. 사격으로 찍었어, 이거.
쏘봐.
사격 1번 찍었어.
이번 한 번만.
1번 가요. 아, 2번 죽었어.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마법사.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1번.
이거
땅이네. 5번, 5번.
혹시 안 간다.
오케이. 5번 DP까지. 오케이, 다이.
이거
1번. 땅 빠진다, 이거. 1번 DP.
이거, 다시요. 이거 터졌다.
오케이. 3번 가요. 3번 딸.
나도 마조세고 이거, 씨.
다이. 4번. 호부, 끊겼고. 4번 딸, 다이. 2번. 돼지 꺼져요, 이거.
씨발, 그거구나.
2번 딸. 다이. 6번.
됐다. 나오겠다.
빠르게 클릭. 점수 잡타입니다.
태인이 잠깐만 내려와 주세요. 이거 올릴게요. 이거 뭐냐, 파괴. 파괴 올립니다.
<clears throat> 먹어요, 점수 한 번 더.
중에 풀어.
한 번 가자, 다.
5번 내려왔다. 5번 가요. 5번 터진다.
갔어. 아, 씨발, 가.
갖고 2번. 타격한테 많은 사람 뒤로 빠지고. 2번 딸. 터졌어, 이거. 1번.
용.
1번 DP. 면제 들어왔네. 이거 수박 안 봐요? 수박. 6번, 아, 1번 가요.
이거
1번 갔다 6번. 6번. 다이 3, 4번 가요.
4번 생각이면, 이거
인기야, 이거 1번 봐라.
뭐야.
내가.
어디서.
이것이 자기고.
2번 더.
캔 해야죠, 오늘은.
예.
보냈어요?
아니, 이거.
아이,
이거 클릭하면 끝나지.
응.
아니, 한 번만 더, 쟤네 두 번만 더 잡아.
5번, 5번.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고?
네, 두 마리. 한 마리 일단 한 마리.
안 나오지. 맞지, 왜?
이번에 폭 조심하세요.
나왔다, 나왔다. 6번, 6번, 6번.
피터.
클릭하고 와, 우리 가요. 애를 포기한 것 같은데?
이제 끝나다, 이제.
잘 가라!
수고하셨습니다.
그랬어요.
수고요. 아,